당신 소중한 사랑 당신 존비한 사람 이제 삶의 삶이 변신을 너무나도 소중한 사랑 당신은 소중한 사랑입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아, 시한 사람 당신은 쪼개, 아, 사람 이 세상에 어 쪼개, 아, 여러분 당신을 사랑해요 그러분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내가, 내가 하고 같이 음. 에 어. 우리 어클에 모임 있거든. 어. 되게 내가 몸만 그 올려 놨으니까. 어. 그 하면은 어. 우리 뭐뭐 보내? 어. 5분에 맞춰 가지5번부 청소 하나. 너무 딱으면 되요. 요 요. 아다하어요 5시. 그, 네. 에 우리가 모임이 있어서 청소해야 된 게. 예예예 알겠습니다. 어 네, 요, 네. 알겠습니다.